제가 유산이 이제 되는 경험을 하면서 그 마음에, 그 무너지는 마음에 대해서 알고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이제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를 기대하게 되고 가능성을 보게 되고. 네, 오늘은 엄마들의 질투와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저도 시기 질투가 있거든요. 누구나 있잖아요. 그리고 어렸을 때는 공부 잘하고 또 인기 많고 예쁘고 그런 사람들, 능력 있고 이런 사람들이 부러웠는데 또 엄마가 되고 나니까 또 다른 엄마들이 부러운 거예요. 또 아이들을 잘 케어하고 그리고 되게 센스 있으면서 자기 관리도 잘하고 능력도 있고 또 아이하고 잘 소통하고 아이를 아주 잘 기르고 그런 엄마하고 저를 비교하고 또 요리 잘하는 엄마도 부럽고, 그러니까 부러운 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또 할머니가 돼도 있을 것 같고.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자꾸 부러워만 하고 있고 또 나를 비교하고 있고 내가 정말 부족감에 좀 시달리다 보니까 작아지더라고요. 그리고 내 안에 좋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꺼내서 발현할 기회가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반짝반짝하던 것들이 다 희미해져 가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자신감 있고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않고 나의 길을 가기를 바라잖아요. 그리고 좌절이 오거나 실패가 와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는 좋은 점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개발하는 그런 아이로 키우고 싶은 마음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엄마인 저부터 그런 마음으로 바꿔야겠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바꾸는 과정 가운데 일단 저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이 좋아하게 되고, 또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냥 그것을 막 이렇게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그냥 꺼내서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그냥 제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을 볼 때도 아이들의 부족감도, 아이들이 부족해 보이는 부분도 있지만 좋은 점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그 아이의 약한 부분이지만 그것은 다른 약한 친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 부분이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비슷한 경험, 아파본 경험, 그런 것들이 있어야 정말 진정한 위로를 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저도 아이가 유산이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유산되기 전에는 아, 그 엄마 그냥 되게 안 됐다, 되게 슬프겠다, 그냥 그 정도의 마음이었다면 제가 유산이 이제 되는 경험을 하면서 그 마음에, 그 무너지는 마음에 대해서 알고 그 헤아릴 수 없는 슬픔에 대해서 제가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말로도 잘 위로는 되지 않지만 그냥 안아주고 그냥 토닥거려주고, 그게 더, 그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의 약한 부분은 다른 약한 사람을 공감하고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이 좀 빈틈이 있어야지 <laughs> 그런 마음도 있고, 그리고 아이들 예전에는 이제 큰애 사회성이나 이런 부분들에 신경을 좀 많이 쓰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어느 순간 그냥 아이를 봤어요. 뭔가 아이의 부족을 보는 게 아니라 아이의 표정이 밝아요. 그리고 학교 갔다 와서도 집에서 푹 쉬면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동생들과 소통하면서 노는 것을 좋아하고, 그리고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을 엄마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해요. 제가 물어보면 다 술술술 이야기하면서 그리고 학교 생활을 좀 즐거워하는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얘가 친구도 별로 없고 많이 외로울 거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학교도 별로 재미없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아이는 그렇지 않고, 아이는 학교에서의 그런 배움도 좋고 또 집에 왔을 때 동생들과 관계도 있고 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학교에서는 별로 하지 않지만 조용한 아이지만 어떻게 보면 좀 내성적인 아이지만 가까운 엄마, 가까운 아빠와는 그런 걸 소통을 하고 또 자기 얘기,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아이라면 건강한 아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이를 그냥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자. 그리고 또 아이가 친구들 사이에서 정말 싫은 친구거나 그런 게 아니라 아이 친구들이 이렇게 뭔가 글로 써주는 것도 봐도 정말 친해지고 싶은 친구고, 그리고 고마워하는 친구더라고요. 모르는 거 있을 때 굉장히 자세하고 다정하게 가르쳐준 거, 너는 참 친절한 아이야. 그 마음이 따뜻한 아이야. 그런 것들이 항상 피드백이 있었어요. 그런 걸 봤을 때 아이가 아직 나랑 정말 마음에 맞는 친구를 만나지 못한 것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나도 정말 마음에 맞는 친구는 좀 컸을 때 만났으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들면서 또 나와 다르다. 나는 여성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소수의 관계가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아들에게는 그거 뒤에 다른 즐거움이 있겠구나 라는 마음으로 좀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사춘기도 굉장히 엄마 아빠하고 가깝게 지내고 또 <clears throat> 자기 이야기를 아이가 서슴없이 하는 아이고 지금도 말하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이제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를 기대하게 되고 가능성을 보게 되고, 그리고 둘째 같은 경우도 예전에 많이 부족하게 보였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뭐 언어적인 부분도 있었고, 또 뭔가 좀 어리버리하고 뭔가 어린 느낌? 그런 것들. 그래서 얘가 학교나 제대로 어떻게 안 가, 뭐지? 그런 수업 시간이나 이렇게 준비물은 잘 챙겨갈까 그런 걱정들이 있었는데, 아이가 이제 크면서 오히려 아이가 굉장히 재밌고 창의적이고 독창적이고 굉장히 순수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도 아이 이야기 해주시면서 너무너무 귀엽다. 그리고 너무 재밌고 순수하다. 마음이 여리면서 따뜻하다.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시는 걸 보면서 또 엄마와 달리 그래, 이 아이는 그래도 또 선생님들의 사랑을 받고 있구나. 엄마의 걱정과 달리 그런 생각이 들고, 또 막내도 어렸을 때는 오빠들이 좀 많이 순했어서 아이가 좀 욕심도 있어 보이고 고집도 있어 보이고 좀 강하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한 두 돌부터 한 4살 정도까지는 좀 고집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이렇게 정말 성장해 가면서 또 이렇게 온유해지면서 아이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그런 고집스럽고 자기 주장이 있었던 것들이 지금 보니까 야무지고 똑똑한 모습으로 좀 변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또 굉장히 내가 걱정했던 부분들이 오히려 다듬어졌을 때 더 좋은 모습으로 또 리더십 있는 모습으로 보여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것이 다가 아니다. 내가 보는 것이 엄마가 다 아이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을 보면 현재를 살고 있잖아요. 아이들은 지금 현재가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둘째 같은 경우는 아예 미래에 대한 전혀 1도 걱정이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행복해요. <laughs> 그리고 뭔가 그런 게 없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톨스토이가 한 말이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때는 현재이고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이다. 나와 만나는 지금 현재에 만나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그렇게 사는 아이들이 아이들이더라고요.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아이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좀 걱정도 있게 되고, 그리고 지금은 좀 더 아이들에 대해서 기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자신을 더 사랑할수록 아이들이 더 사랑스럽게 보이는 것들이 있더라고요.